시종일관 젠틀이라고 하면은 뭐 당해봤어? 커피를 마시라고, 커피를. 그러니까 이자카야 아니면 커피야. 이자카야 아니면 커피라고. 불편하다고. 이거 봐가지고 이렇게 막 돌려서 막, 불편한 거라고. 알겠어? 커피, 이자카야. 둘 중에 하나 택해주세요. <laughs> 알겠어? 알겠어? 소개팅 해봤어? 안 해봤어? 앞으로 소개팅 할 때 스파게티 먹자 그러면 무조건 걸러. 알겠지? 그거는 마튜브 안 보내드리니까. 이거 별개 얘기인데 요새 대세인 선셋과 같이 약간 빠른 결판을 내는, 이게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세상은 이렇게 존나 빨리 변하고 있는데 이 푸시들은 자꾸 방 한 구석에서 무슨 연애의 본질은 부드럽게 베타처럼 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실컷 하시는 겁니다. 그러니까 베타한테 가서 베타 거를 배우고 있으니, 심지어 사실상 퐁퐁이한테 가서 배우고 있으니 얻을 수 있는 최대치의 여자를 사귈 수 있게 만들고 싶은 형이야. 대조적으로 문제는 뭐야? 자꾸 물어봐, 여자들한테. 뭘 했으면 좋겠는지, 뭘 먹었으면 좋겠는지, 이건 괜찮은지 저건 괜찮은지. 야, 여자는 아무 생각 안 하고 만난다고. 그러니까 네가 들면 마음에 들면 네가 이끄는 대로 갈 준비를 하는 거지. 무슨 너를 리드할 계획 따위는 없다고. 여자한테 물어보지 말고 항상 너의 어떤 뭐야 레시피대로 그냥 여자 이끌면 되는 거지. 근데 뭐야, 딱 여기서 냄새를 맡아야 되는 게 있어. 뭐냐면은 여자가 자꾸 뭔가를 막 먹고파 해. 성 여자가 뭘 먹고 싶어 하는데요. 근데 뭐예요? 졸라 막 비싼 거 그런 거 자꾸 사도록 유도해. 뭐야? 플스. 바로 방 생각. 야, 마튜브 좀 봤으면 이 정도 칼리 좀 해줄 수 있잖아 이제. 선생님, 여자가 저한테 이자카야 싫어한다고 자기가 잘하는 소고기 오마카세 가자는데 어떻게 할까요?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자체가 뭐야, 문제라고. 절대로 연애 대상으로 좋은 여자가 아닙니다. 왜 그거를 강요해, 이제 만난 남자한테. 근데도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보여. 심지어 요구를 안 하는데도 막 해주고 있는 오마카세 같은 데 가가지고 막 지가 먼저 판 깔아놓는 푸시들이 있어요. 그냥 환장할 노릇입니다. 그걸 해준 거 자체가 네가 프레임에 먹히면서 시작하는 거야. 앞날이 뻔한 겁니다. 알겠어? 또 그러면서 그러다가 사랑에 빠질 수 있지 않나요? 무슨 사랑? 뭐 그럼 사줘. 여자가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는 만만해 보고 뭐야? 세제 냄새가 그래서 그 짓거리 하는 건데 좋게 끝날 수가 없습니다. 네가 매력적이잖아? 눈치가 보여서라도 그런 짓거리 할 수가 없어. 왜? 잘 보여야 되니까. 이자카야가 아니라 저기 뭐야? 대패 삼겹살 그거 먹여도 충분히 뭐예요? 떡을 친다고. 알겠어? 물론 여기서 떡은 그 떡이 아니라 소고기 오마카세만큼은 데려갈 게 아니라 마카를 배워서 뭐야? 여자한테 또 흐흐흐 날려서 나한테 빠질 수 있게, 그래서 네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갈 수 있게 이걸 배우셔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못하면은 결국 아무것도 못해. 형이 그랬지. 어차피 못 바꾸면은 앞으로 만날 모든 여자가 널 그렇게 대할 거라고. 그러니까 실컷 남자 만나다가 결혼할 상대 찾는 쇼 그런 여자랑 만나가지고 뭐 결혼이나 하겠지. 그게 좋아? 그게 좋냐고. 그러니까 한 번쯤은 얘들아, 네 매력에 진짜 빠져버리는 좀 그런 여자를 좀 만들어보고 싶지 않냐? 그런 연애를 좀 만들어보고 싶지 않냐? 이런 연애 라이프 스타일 좀 해주셔야지. 열린 바디랭귀지 취한다. 밑줄 쳐 뭐라고? 밑줄 치라고. 크고 열린 바디랭귀지. 그러니까 푸시들을 자꾸 요새 또 거북목 푸시들 졸래 많아져가지고 자꾸 숙이고 다니는데 그거 하지 않는 겁니다. 인터넷 그만해. 하다가 좀 약간 목 좀 이렇게 펴, 펴, 펴. 알겠어. 왜 자꾸 거북목 푸시가 되냐고. 괴로운 거야 그거는. 형이 막 스테이크하우스나 뭐 이런 데 이탈리아 음식점 가잖아? 그러면 거기 스테이크 먹으면서 더 거북목 돼가지고 스테이크 막 이렇게 쓸고 있어. 슬픈 거야. 그런 데서 소개팅을 하는 것도 슬픈 건데 거기서 거북목 자세로 앉아있으면 더 슬픈 거야. 알겠어? 이거 좀 누가 교정 좀 해줘야 되는데 뭐 아무튼 간에. 그리고 여자한테 좀 크고 뚜렷하게 좀 얘기를 하시고, 굵은 목소리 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중저음 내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깨끗하게 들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라고. 알맹이 있고 네 생각 어떤 너라는 냄새가 나는 건데 여자가 자꾸 그러니까 어떻게 까내려고 막 네? 네? 뭐라고요? 이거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야. 거북목 플러스 옹알이 한다? 무조건 critical IOD. 자, 뭐라고? 크게 말하라고. 크게, 크고 명료하게. 알겠어? 거북목 하지 말고. 내가 자꾸 거북이가 될 것 같다? 그러니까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거북이는 <laughs> 진짜 거북이밖에 없는 거야. 코와 분가. 웅크리고 오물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약해 보이고 초조해 보이고 불안해 보입니다. 절대로 모든 상황에서 젠틀하지 않습니다. 시종일관 젠틀이라고 하면은 <laughs> 뭐 당해봤어? 시종일관 젠틀하다고 하면은 그게 시종일관 젠틀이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젠틀처럼 안 느껴져. 그러니까 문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. 어서 그러니까 마치 연구하고 나온 애가처럼 보인다니까. 그러니까 부자연스러워져. 오히려 자꾸 보자마자 뭐 막 창문 열어주고 이쪽 오세요. 에스코트하고 싶어. 이게 내가 지금 뭐 남자를 만나러 나왔는지 하인을 만나 <laughs> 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딱 느낌 올 때 어쩔 때 한 번씩만 해주는 거야.